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330장 어두운 밤 쉬되리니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잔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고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의 비낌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또 건강 주시고 또 이렇게 시간과 장소를 허락하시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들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능력 주시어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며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또한 그리하여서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크신 능력 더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 듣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닫고 더욱더 충성된 주님의 일꾼, 주님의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2장 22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주위에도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의 신분에 대한 정체성과 자부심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내가 누구라는 거, 또 나에게 어떤 권세가 있다는 거, 이거는 우리가 알고서 다녀야 되고 또 자긍심을 가지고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에게 강력한 피소를 받아서 천부장에게 신문을 받기 직전에 있습니다. 신문을 받는데 가죽줄로 매고 채찍으로 때리는 그 신문을 받기에 앞서서 바울이 로마 사람 된 나를 신문도 하지 않고 이렇게 채찍질할 수 있느냐 그랬더니 천부장이 굉장히 놀란 거지요. 그리고 나는 돈을 많이 주고 나서 로마 시민권을 샀는데 너는 언제부터냐? 바울이 난 나면서부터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신문하려던 그 모든 것이 그치고 다시 정식 재판으로 가게 되는 거지요. 우리는 바울이 강력한 피소를 당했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권자 이거를 당당하게 말하고 그걸 통해서 정상적인 심판과 재판의 과정을 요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바울이 결정적일 때 내가 누구라고 말하는 거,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당시 로마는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시민 됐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이지요. 이 로마의 시민권자를 가지고 무엇을 하든지 그들은 법적인 보호를 받습니다. 사람들에게 함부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 물리적인 폭력을 당하거나 이러한 것을 방어받는 놀라운 권세가 있는 거지요. 많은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권을 사기 위해서 돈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였다는 거지요. 그래서 바울에게는 엄청난 특권이 있는 겁니다. 이 특권을 가지고 바울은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바울의 로마 시민권자에 대한 자긍심, 그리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포하는 이 자신감, 이걸 우리는 오늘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면 우리는 누구냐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의 시민권자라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다. 사람들이 아무리 비난하고 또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에 대해서 수없는 모함을 해도 나는 천국 시민권자다, 이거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는 사단과 하나님의 권세의 싸움이기 때문에 천국 시민권자의 권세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바울을 제소한 유대인들과 신문하는 로마인 사이에 바울이 있지요. 근데 유대인들과 로마 시민은 대척점이 있어요. 항상 유대인들은 로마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때 로마와 유대인과의 대척점에서 나는 로마 시민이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오늘날 영적 싸움에서 사단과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의 싸움이 붙으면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다, 이 자신감과 자긍심과 또 담대한 선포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오늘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는데 여러분은 천국 시민권자로 하루를 맞는 것이고, 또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이 주고 있는 큰 교훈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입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낙인이, 로마 시대는 종에 대한 낙인이 찍히죠. 그래서 바울의 말처럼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하는 그 선포가 있어야 돼요. 나는 예수께 속한 사람으로 천국 시민권자다. 이 자긍심과 또 많은 영적 싸움에서 담대한 이 선포가 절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디 가서 영적 싸움을 할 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아 물러가라 하는 그 선포가 뭡니까? 예수의 권세지요. 천국 시민권자로서 예수의 권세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천국의 사람이다. 이 선포가 그들에게는 엄청난 힘이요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지금 절대 중요한 이 천국 시민권자, 이것은 여러분이 날 때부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만세전부터 여러분을 선택하셨다. 수많은 사람 중에서 만세전부터 나를 선택하셔서 하나님 자녀로 삼으시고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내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믿어야 돼요. 믿는 그대로 자신감도 있고 영적인 전쟁도 있고 또 내가 담대하게 승리도 하는 거예요. 수없이 교회를 다녀도 이 자신감과 영적 정체성이 없으면 말 한마디 못하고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고 있는데 내가 누구인지 이 정체성이 분명해야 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의롭다함을 받고 또 내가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순간에 예수의 흔적이 내 몸에 새겨진 하나님 백성이다. 나는 그래서 천국의 시민입니다. 이 인식이 여러분 심령 속에 항상 있어야 됩니다. 천국 시민, 그리고 누구에게든지 나는 예수로 말미암아 천국의 백성이 된 천국 시민이다. 그리고 여러분이 결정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정을 할 때도 천국 시민권자로서 결정하세요. 세상 사람으로 결정하지 말고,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너무도 연약한 것은 결정적일 때는 세상적인 방법을 한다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성경 공부 때 잠깐 언급을 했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 절대 우선으로 출발해야 되는데, 우리가 세상과 부딪혔을 때 이해관계가 딱 오면 천국 시민권자는 간데가 없고 세상의 사람으로 삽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버리고 어디를 가든지 천국 시민권자로, 난 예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영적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은 세상 안에 살지만 천국 시민권자로 살아라. 바울이 바로 그겁니다. 내가 세상 안에 있지만 내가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특별하게 사는 것처럼 우리도 그 세계를 걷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결정을 하든지 누구 앞에서든지 나는 천국의 백성이다. 이 자긍심과 담대한 선포가 여러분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길이 성령의 인도 안에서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하루를 맞고 있는데 우리는 천국 시민으로 하루를 맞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모든 사단의 궤계를 깨뜨리시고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고 모든 대적을 막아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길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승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어딜 가든지 담대함이 있게 하시고 어딜 가든지 살아있는 영적인 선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세상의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요 천국의 백성으로 결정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인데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영적인 승리가 있게 해 주옵소서. 1000번째 그리고 감사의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연락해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며 기도마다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천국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당당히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